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오늘 새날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부끄럽지 않은 복되고 귀한 날로 삼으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7절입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 말씀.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아멘. 천국, 천당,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 성경이 표현하고 있는 같은 뜻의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같은 뜻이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이며 누가 가는 곳일까요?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보통 예수 믿으면 천당 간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천국, 또 예수님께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늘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 이런 말씀들을 하셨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은, 천당은 어떤 뜻인지, 첫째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셨던 주님의 외침의 그 천국은 어디를, 무엇을 말씀하는 것일까요? 보통 나라라고 하는 개념은 통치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하면은 대한민국의 헌법의 통치 영역이 미치는 모든 곳을 대한민국이라 우리는 그렇게 말합니다. 영토적 의미와 또 다스림의 통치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또 개인적으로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이 곧 하나님의 나라라는 뜻입니다. 우리 조상 아담이 범죄하였을 때에 인간들은 마귀의 종이 되었고 마귀의 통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 이 세상에 예수님, 곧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고 전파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 말씀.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의 두 번째 의미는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로 21절 말씀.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통치를 받게 되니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은 다 예수님이 그 안에 계셔서 통치를 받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이지요. 전에는 마귀가 나를 지배해서 나를 통치했습니다. 모든 인류는 죄 가운데 있으므로 마귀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마귀의 통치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마귀의 나라지요. 그러나 그런 그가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여 거듭나 새 사람이 되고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이 되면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12장 28절 말씀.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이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 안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때에 우리 안에 천국이 임한 것이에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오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할 때 죽어서 심판받을 때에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이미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져 있으므로 이미 구원을 받게 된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라야 내세 죽어서 영원한 천당에 가는 것이에요. 이 땅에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지 못하고 천국이 이루어지지 않은 사람이 죽어서 천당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예수를 믿을 때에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은 이미 갈 곳이 정해져 있는 심판을 받은 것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 보통 우리가 흔히 하나님의 나라, 천국, 천당이라고 이야기하는 세 번째 개념. 이 천국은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집이며 의인들만이 들어가서 영원히 사는 곳입니다. 이 개념은 장소적인 개념이에요. 장소적인 개념. 이 땅, 또 하늘나라, 또 저 미국, 한국, 뭐 이렇듯이 이렇게 장소적인 개념입니다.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다가 죽으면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고 죄인은 유황불이 타는 지옥불에 던져져서 영원토록 고통을 받게 되죠. 의인은 낙원인 천국에 가서 영원토록 살게 됩니다. 그 낙원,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 그곳은 에덴 동산보다 더 좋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이 지구를 만드실 때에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곳에 사람을 지으셔서 살게 하셨죠. 에덴 동산보다 더 좋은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예수님이 가셔서 예비해 놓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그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가서 다시는 눈물을 흘리지 않고 괴로움이나 고통이나 질병이 없습니다. 그곳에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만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일이요. 매일매일 관광다니, 하나님의 나라 구경다니, 이 세상에도 아름다운 곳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가보지 못한 곳이 너무 많습니다. 이 지구상에 있는 가장 아름다운 그런 관광지도 우리는 제대로 못 가보고 죽습니다. 그런데 후회할 거 하나도 없어요. 왜? 우리가 천국 가서 살게 되면 그 천국은 이 지구보다 수만 배 더 클 수도 있습니다.
그곳에는 우리가 영원토록 다니면서 구경을 해도 다 하지 못할 아름다운 좋은 곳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어서 우리가 황금마차를 타면서 찬양 부르면서 구경 다녀도 우리는 얼마든지 다닐 수 있는 것이, 먹어도 되고 먹지 않아도 되고 그곳에는 정말 아름다운 꽃들이 향기를 발하며 만발해 있고 이름 모를 수많은 꽃들이 피어 있고 정말 낙원인 것입니다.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그곳은 사람이 살기에 가장 좋은 그런 날씨와 온도가 계속되어지고 해나 달이 필요 없이 하나님의 보좌에서 나오는 광채가 온 세상을 밝힌다고 했습니다. 그런 낙원에 들어가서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 집을 성경은 분명하게 장소적으로 말씀하고 있고 분명히 우리가 가야 할 곳인 것입니다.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분명히 영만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육신이 부활해서 가는 곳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로 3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우리 예수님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먼저 가셔서 우리가 가야 할 거처를 예비하신다고 했습니다. 천국 낙원을 예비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준비되면 다시 오셔서 우리들을 데리고 가신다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21장 1절로 4절 말씀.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합니까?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이 우리를 지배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우리는 천국 같은 그림자의 삶을 삽니다. 그러다가 이 세상 떠날 때에는 우리 하나님 예비하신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 다시는 눈물도 괴로움도 고통도 한숨도 없는 천국에 가서 영원토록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되실 줄 믿고 이 소망 중에 사시며 이런 사실을 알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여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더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천국이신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또 영원히 살 집인 천국을 예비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곳에 가기까지 주님께서 친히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서 먼저 천국을 이루어 살게 하시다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천국에 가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가 이 축복을 누리고 이 귀한 복된 복음을 알지 못해서 아직도 지옥 가운데 살고 또 지옥으로 떨어져가는 불쌍한 영혼들에게 이 복음을 부지런히 전하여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